네, 수도가 만들고 있습니다. 한성주 팀장님. 성주야 인사해야지.
안녕하십니까.
아, 왜, 선글라스 없어요?
자신감 하락했습니다.
왜?
선글라스 없어가지고.
선글라스 없으면 자신감이 떨어집니까?
예.
잘생겼는데. 네, 저희가 쓰는 몰탈은 그 일반 시멘트 몰탈이 아니고요. 미국에서 들어온 베이스 코트라고 합니다. 여기에는 유리섬유가 들어있어서 수도가나 뭐 노출되는 면 이런 데 깔아주면 유리섬유 크랙이 안 가요. 그리고 강도가 기존 뭐 고강도 몰탈 뭐를 얘기하셔도 얘만큼 강도가 안 납니다. 얘가 차돌보다 더 단단해집니다. 라브라의 베이스 코트입니다. 그리고 요 믹서를 돌릴 때 한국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믹서기를 빨리 돌려서 빨리 개면 좋은 줄 아시는데요. 그러면은 공기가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콘크리트 강도가 낮아지는 겁니다. 그래서 항상 뭐 미국이나 이런 데는 RPM 800 이상을 못 돌리게 해요. 천천히 돌려주시는 게 콘크리트, 같은 콘크리트라도 강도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. 특히 이제 수평 몰타를 쓰시는 고강도 몰타를 많이 쓰시잖아요. 거기에서도 너무 빨리 돌려요, 한국은요. 네, 기계로 저렇게 800 RPM 이하로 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범진아 재밌어?
예.
야, 범진이 같이 자신감 있게 해야지, 성주야.
예, 알겠습니다.
하나 더 개. 다 개. 다 개버려. 아주 기초를 만들었네. 뒤측면 데크도 하는 거고요. 저런 쪼가리 나무는 신발들하고 놓은 거는 아니고요. 저희 그냥 데크하고 나무 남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저희는 그냥 저렇게 말뚝 박아놔 드려요. 저게 차이가 없으실 것 같죠? 네, 한겨울이 지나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.
네, 가스도 설치가 됐고요. 임시로 우선 한 50kg짜리 설치해놨네요. 이걸로 돌리고 점검 후에, 배관에 색칠을 안 했네. 이건 배관 색칠을 또 다시 시켜야 되겠습니다. 200kg짜리로 변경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상판을 하드우드용 스크류로 쪼고 있어 가지고요. 시간이 오래 갑니다. 물 좀 빠졌어? 네. 오늘 아침 8시부터 5시까지 계속 이거 하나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요. <laughs> 네. 그래도 인상 쓴다.
네, 아니요, 못 보이는
네, 여기 쳐다보고 욕해. 네. 괜찮아. 내가 들어줄게.
아니.
창 9개야. 한 6장 정도 들어갈 거야. 6장.
근데 창 크기가 문제지 뭐.
큰 거는 3개 있어요.
근데 저번에 계산해보니까 책장,
많이 안 들어가요.
원장 한 3장, 4장이면 충분할 것 같던데?
아, 4장 안 들어요. 예, 예, 3장.
4장도 안 들어갈 것 같던데? 3장이면 될 것 같던데?
그 누가 만드냐에 따라 재료가 적게 들어가요. 그래, 책장 크기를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게 아니라 그 재료 맞게끔 유도를 해야 되는 거야.
그렇지, 그거 재료에 맞춰서
안 그러면 손님이 더 돈이 나가는 거니까.
3장, 3장이면 되던데.
해봐. 아, 내 부탁.
지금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어.
아, 이게, 야, 팀장, 야, 짜증나지 마스터 팀장.
아니, 짜증 안 나요?
부모님. 아, 얘기 안 해, 유튜브에.
다음에.
다음에 얘기해 줄 거야?
예, 다음에.
네. 혹시 뭐 금품을 뭐 갈취당하던지 뭐 그런 거 없어?
아, 그런 건 없어.
네가 갈취하고 있어 그러면?
아니.
아이씨, 궁금한데 뭔가 있는데.
선글라스가 없어가지고.
왜? 어디 갔어? 누가 가져갔어?
아니, 투벨트 있는데.
예, 부건이가 또 뺏어갔어?
그것 때문에. 경주야, 이거 유튜브에 좀 나와요. <laughs> 유튜브에 좀 나와요, 이거.
야, 얘 자꾸 쫓아가는데, 야, 미치겠어.
경주야.
얘 봐, 얼굴 안 보여줘, 성주야.
유튜브에 좀 나와요.
야, 성주야. 야, 지금 소원수리 받고 있거든? 성주? 소원수리. 야, 아, 얼굴 좀, 야, 너 잘생겼다.
뭐해? 왜 네 얼굴 이제 나오잖아. 네가 보면 되잖아 이따가. 자신감 하락하고 선글라스가 없어가지고.
아, 나 희한하신 분이네. 참. 아, 나 진짜 저 아저씨.
아, 정리를 해야겠다.
일로와, 야, 담배꽁초 뭐야? 마일드 세븐이야, 봐봐. 마일드 세븐이야, 뭐야? 봐봐. 아니, 네 얼굴 안 나와. 손 보여줘.
조금 전에 핀 거.
어?
조금 전에 핀 거.
야, 내가 6개 주웠다고, 6개.
이 시국에 마일드 세븐?
어? 야, 그리고 이 시국에 마일드 세븐 피는 게 어떠세요, 성주?
예.
이거 진짜 유튜브에 공개되면 오늘 리플 많이 달 것 같은데. 야, 뭐 저런,
경영 유튜브 좀 나와요.
뭐? 너 소문에 의하면 한성배라는 소문이 있더라. 아베하고 같은 이름 쓴다고 한성배. 그 맞아, 사실이야? 한성배 맞지?
아들은 한 방.
또 있지? 야, 내가 6개, 지금 9개. 아니, 며칠 됐다고 여기. 야, 여기도 있어. 10개.
아니, 이거는 도배 사장이 그
도배 다닐 거야? 확실해? 담배 봐봐. 회사.
라크예요, 라크.
회사. 라크.
예, 저 아닙니다.
여기도 있네.
마일드 세븐. 또 있, 야, 마일드 세븐인데? 일로 와. 라크. 니거 아니다. 아.